당당한 자신감은 건강한 두피로부터. 닥터그라프트 샴푸 두피 에센스 개발에 참여한 유원민 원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제 샴푸에 여러 가지 화학 성분들이 이제 부각되면서 비누로 감는 게 오히려 샴푸보다 좋다, 탈모 예방에 좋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위험한 생각이고요. 비누는 알칼리성입니다. 그래서 세정력은 뛰어나지만 뭐 비누로 뭐 손을 씻거나 아니면 우리가 이제 만약에 머리를 감거나 하면은 어쩔 수 없이 그 알칼리성 금속염 물때가 끼게 마련인데, 이런 손이나 몸하고는 다르게 이제 머리에는 더 물때가 더 심하게 낄 수 있고 그 모공을 막고 해서 탈모를 유발시킬 수 있고, 또 이 알칼리성이라는 것 자체가 모발을 굉장히 거칠게 하기 때문에 이 모발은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는데 알칼리는 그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이 있거든요. 그래서 모발을 거칠게 하기 때문에 샴푸가 개발된 겁니다. 그래서 샴푸는 대개는 약산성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물론 계면활성제가 들어갔지만 요새는 이제 비화학적인 천연 계면활성제도 많이 쓰고 하니까 어, 약산성의 샴푸를 쓰는 게 훨씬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아, 이 트리트먼트나 린스는 이 모발을 위한 제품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두피, 두피와 이제 모발의 세정은 이제 주로 샴푸가 담당을 하게 되는 거고, 이 트리트먼트나 린스는 이제 그 거칠어진 이 모발을 부드럽게 해서 머리 손질을 좋게 쉽게 할 수 있게 하는 뭐 이런 역할을 하는 제품들인데, 이런 제품은 순수하게 모발에만 작용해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두피에 남아있지 않도록 깨끗하게 세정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이 탈모 샴푸 효과가 과연 있을까 없을까 궁금해 하실 텐데요. 결론은 효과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다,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탈모 샴푸에는 탈모에 이제 효능이 있다고 알려진 여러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 성분들이 이제 각각의 효과와 또 이제 서로 시너지를 일으키면서 효과를 발휘하게 되는데, 뭐 탈모 샴푸, 특히 이제 기능성이라는 제목을 달고 나온 샴푸는 효과가 어느 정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탈모에 진짜 효과가 있는지 임상 실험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임상 실험을 통과한 제품, 이제 이 제품이 탈모에 어느 정도 효과가 객관적으로 있다라는 수치를 줍니다. 좋은 효과를 이제 증명, 객관적 증명받은 제품이라 그러면 믿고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구독, 좋아요 꼭 누르셔서 닥터그라프트로 득모하시기 바랍니다.